네, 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 강신대오파입니다. 자, 베이직 아이콘 의뢰 칠십오 개를 다 돌렸습니다. 제 본캐고요. 대략 한 이백오십억 정도 들은 것 같아요. 대략 이백오십억 정도 먹었고요. 일단 다 까보겠습니다. 받아주면 칠십오 개가 있죠. 자, 아이콘을 과연 몇 개나 먹을 수가 있을 것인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비피도 뭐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저희는 아이콘 팩이죠. 자, 일단 다섯 개 까볼게요. 자, 일단 하나 깠을 때 아이콘이 웍! 이거 말고. 자, 아이콘이 웍! 와! 와! 뭐야, 뭐야, 뭐야! 두 개까지 나왔어. 와, 뭐야! 자, 벌써 나왔습니다. 와우! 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요! 웍! 와우! 웍! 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바로 이어서 이렇게. 야! 아이콘 하나 더. 웍! 호로록! 웍! 연마! 연마! 웍! 스킵! 아, 괜찮아. 일단 한 개는 괜찮아. 가보자. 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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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콘? 야, 잠깐만. 처음에 나오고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야, 아니, 저기요? 저기, 아니, 아니. 오십 개 남았는데, 아니, 처음 주고 이제 안 주는 건 이거 선 넘는 거야. 이거 세 개는 나와야지. 돈 얼마 썼는데. 가보자. 이쯤에서 하나. 이쯤에서 웍? 하나? 나올 때 됐는데? 이쯤에서 웍! 나올 때가 됐는데? 웍! 일단 나갔다 들어오자. 와, 와, 안 나온다. 와, 와, 이거는 사십 개 남았거든요? 하나. 아, 제발. 하나 더 나오자, 일단. 하나 더 나와봐. 혹! 아니야. 지금쯤, 요! 어? 와! 와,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째. 와, 두 개째. 야, 두 개째. 좋아요. 아주 좋아요. 두 개째입니다.
지금쯤 하나 더 뿅! 아, 하나 더 뿅! 하나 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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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나갔다 와, 나갔다 와. 와, 일단은 지금 삼십 개 남았어요. 아이콘 두 개 먹었고요. 아이콘 두 개 먹었습니다. 아, 이쯤에서 왁! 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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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지금 좀 하나 주실래요? 아, 제발 하나만 더 먹자. 아니, 하나만 더 먹자. 웍! 웍! 하나만. 어, 하나만 더 먹으면 안 돼. 하나만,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이쯤에서 아이콘이 오라라! 아, 안 나온다. 와. 이어서 이렇게 바로 가봐. 제발 하나만. 아이콘 제발. 여기서 하나만 더. 제발 한 개만 더. 뿅! 어려운 거 아니잖아. 하나만 제발. 어려운 거 아니잖아 우리. 스킵! 마지막 열 개다. 마지막 열 개. 마지막 열 개. 마지막 열 개. 주인분의 표정이 굳어지네요. 지금! 마지막 하나만 제발. 네 개다. 올까기. 제발. 이쯤에서 하나만 더! 뿅! 제발! 왓! 얌마! 스킵! 두 개가 다네요. 예, 두 개가 답니다. 두 개가 다예요. 일단 이거 다 깔게요. 두 개가 다. 일단 얼마 나오는지 볼게요. 자, 일단 이거 다 까면 얼마야? 다 깠을 때 일단 오! 백! 백억. 오케이. 일단 bp.
백구억. 백십억 할게요. 그냥 여유있게 백십억. 이, 이천 차이니까 백십억 할게요. 선수카드 이거 깔게요. 여기서 뭐 굴리트나 진짜 뭐 베컴, 포그바 이런 거 나와주면 돼. 어, 비티비 누구야 이거? 괜찮은데? 스멜 좋은데? 쿠티뉴는 싸잖아. 오케이. 이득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일단 백억, 나 이백억 썼어. 이백억 넘게 썼어. 올까기 가봐. 야, 올까기 했을 때 뭐 하나 나오지 않겠냐? 누구야? 캡이다. 제발! 은! 아, 두산 타디치? 아, 대략 이거 하나에 일억씩이라 치면, 아, 오케이. 여기까지 가봐. 자, 십억 이상 하나만 주자. 누구야? 아, 야, 이건 너무했다. 올각인데. 야, 이건 너무했다. 올각인데. 제발. 제발! 은! 아, 다 일억이야? 와, 그럼 삼십 개 깠잖아. 그러면 삼십억. 대략 한 사십억 나왔다 치자. 사십억.
님 어서오세요.
잠깐만. 일억 오천. 하나 일억 오천이라 치고 곱하기 삼십삼 개? 아, 삼십이 개. 사십팔억. 사십팔억. 선수 사십팔억. 총 백. 대-, 총 대략 백육십억 할게. 백육십억. 근데 내가 쓴 돈 이백억. 한 이백이십억 정도 썼다. 자, 근데 아이콘팩 두 개 남음. 지금 아이콘팩 두 개 남음. 어, 우리 양양이 조심 들어가. 바로 와봐. 자, 일단 아이콘 바로 하나 가볼게요. 누구야? 누구세요? 이안 러쉬? 이거 얼마야? 백팔. 일단 사십억. Not bad. 사십억이면 일단 not bad. 일단 사십억 not bad야. 어, 일단 사십억. 아이콘 한 장 사십억. 오케이, 사십이억. 일단 나쁘진 않아. 일단 여기서 이십억 이상만 나오면 본전이야. 바로 와봐, 제발. 제발.
크루이프! 와! 와! 삼백사십억! 와! 와, 레전드! 오백사십억. 여기에 이백이십억, 이백삼십억 뺄게. 삼백십억 이득. 삼백십억 이득 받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